이 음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렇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샵이 두 개가 붙어요. 자, 또는 플랫이 세 개가 붙어 있어요. 자, 요거를 음을 읽을 때 두 가지의 답변이 나와요. 이번 영상 끝까지 잘 들으시면 분명히 이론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음악에는 절대음의 영역이 있고 상대음의 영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는 벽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확실하게 이 두 개의 영역을 나눠 놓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의 음을 들려드릴게요. 자, 악기를 사용하지 않고 순전히 감으로만 이 음을 맞출 수 있겠어요? 혹시 몰라서 제가 헷갈리시라고 좀 어렵게 샵을 하나 붙여봤습니다. 정답은 레 샵입니다. 자, 이 음을 정확하게 맞추시는 분, 우리는 이런 분을 절대음감이 있다 그러죠. 아무래도 일반적인 감각은 아니에요. 선천적으로 타고나거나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 같은 악기로 음감을 익힌 사람이나 가능한 거죠. 절대음감. 쉽게 말해서 음을 딱 하나만 듣고도 맞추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절대음이라고 하는 거는 음 한 개가 독립적으로 자기 자리를 딱 지키고 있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도, 여기는 라, 여기는 솔 샵, 이런 식으로 말이죠. 반대로 상대음의 영역은 음 하나를 가지고 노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정확하게 말하면 도레미파솔라시도 이 8개의 음을 통째로 인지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음 하나를 들었을 때는 무슨 음인지를 몰라요. 모르다가 8개를 도레미파솔라시도로 들을 수 있는 거죠. 이걸 우리가 상대음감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잘 보세요. 자, 여기서도 도레미파솔라시도, 여기서도 또는 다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들리시죠? 즉, 이 도레미파솔라시도는 위치하고는 상관이 없이 아무 데서나 연주가 가능합니다. 이게 음의 높낮이가 다를 뿐이지 그냥 일반인이 들으면 전부 다 도레미파솔라시도로 들리거든요. 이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계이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계이름은 상대음의 영역이 되는 거죠. 음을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가지고 노는 영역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방금 봤듯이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이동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거죠. 그러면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 악기가 자기들만의 계이름을 각각 쳐버리게 되면 음악이 안 되겠죠. 누구는 여기서 치고 누구는 저기서 치고 뭔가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통일된 기준음을 만듭니다. 앞으로 라라고 하는 음을 조율의 기준으로 잡고 이거를 440Hz, 초에 440번 진동하는 음으로 정해버리자. 그리고 이렇게 애써 맞춰놓은 음을 라라고 해버리면 계이름 도레미파솔라시도랑 헷갈리니까 이거를 A라고 하자 해서 정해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A, B, C, D, E, F, G로 음에 각각의 이름을 붙이게 되는 거죠. 이걸 음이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튜닝기를 떠올리시면 미라레솔 시미로 튜닝을 안 하죠. E, A, D, G, B, E로 하잖아요. 그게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음이름은 어느 쪽의 영역이다? 절대음의 영역이 되는 거죠. 기준은 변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위치가 딱 정해져 있다는 거기 때문에 아까 상대음은 이동을 했었고 절대음은 고정이 되어 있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으면 고정과 이동이라는 단어가 어느 영역에 있는지 확실하게 보이시죠? 악보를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이 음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음이에요? 요렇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샵이 두 개가 붙어요. 자, 또는 플랫이 세 개가 붙어 있어요. 자, 요거를 음을 읽을 때 두 가지의 답변이 나와요. 자, 첫 번째, 샵이고 플랫이고 나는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전부 다 레, 요렇게 하시는 분들 어느 쪽이냐면 절대음 쪽입니다. 레라고 하는 음이 고정되어 있다 이거죠. 절대음이에요. 반대로 샵이 두 개 붙어가지고 도라고 바꿔서 읽고 플랫이 세 개가 붙어서 시라고 또 그 음을 바꿔서 읽는 분들은 음이 막 이동을 하는 상대음의 개념으로 악보를 읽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음으로 악보를 보는 방식을 고정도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상대음으로 악보를 보는 방식을 이동도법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두 가지의 방식은 악보를 보는 데 있어서 관점만 뭐 다를 뿐이지 뭐가 맞다 틀리다라는 건 없어요. 그 이제 필요에 따라서 두 가지의 방식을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사실 가장 좋은 거죠. 고정도법과 이동도법 이렇게 두 관점으로 나눠 놓으면 통기타는 어느 쪽일까요? 자, 쉽게 생각해서 통기타는 튜닝을 하잖아요. 6개의 줄을 E, A, D, G, B, E라는 음이름으로 맞추기 때문에 원칙은 절대음의 영역, 즉 고정도법을 사용을 합니다. 악보의 C 코드, G 코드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 거는 다 절대음의 영역이에요. 다 고정도법으로 읽거든요. 근데 통기타에는 다른 악기에는 없는 아주 독특한 도구가 하나 있어요.
그게 이제 카포라는 거죠. 이 카포를 사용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통기타가 이동도법을 쓰는 상대음의 영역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스케일을 사용할 때도 처음에는 이렇게 했다가 카포가 들어오면서 밀리게 되면 이렇게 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상대음의 영역으로 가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통기타는 두 영역을 넘나드는 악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동도법은 어떤 경우에 사용을 할까요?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은 일반적으로 절대음을 사용하는 경우가 드물 수밖에 없죠. 절대음감은 아무나 가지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상대음 쪽으로 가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사람이 하는 노래, 성악, 합창 같은 분야에서는 상대음감, 즉 도레미파솔라시도를 많이 쓰죠. 사람이 하는 작곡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상대음의 관점인 이동도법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절대음의 영역에는 영어로 된 음이름이 있고 위치가 고정되어 있지만 상대음의 영역에 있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즉 계이름은 막 이동을 한다. 둘째, 샵이나 플랫에 상관하지 않고 정해진 자리의 음을 그대로 읽으면 고정도법. 키에 따라서 으뜸음을 바꿔서 악보랑 다르게 읽으면 이동도법이다. 셋째, 통기타를 배우는 우리는 고정도법을 쓰는 게 원칙이지만 특별한 상황, 예를 들어서 카포를 사용하거나 스케일을 사용할 때는 이동도법을 쓰는 경우도 있다. 확실히 정리가 되었죠. 나중에 통기타를 칠 때 꼭 알아야 하는 이동도법의 활용에 대한 영상도 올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